큰일 나. 또 악플 달린다. 또 막 미쳤냐고 또 앞에 있는 치킨집.
아니 그 강남은 냄새가 다르지 않아? <laughs> 그래서 하네요.
어. 에?
저희 엄마를 못 알아봐.
어.
회사가 있잖아. <laughs> 내 자산만 생각하면은 투자만 계속하면 되는데 사실 뭐 투자만 한다고 해서 그렇게 재밌을 것 같지는 않아. 나는 회사 우리 직원들과 함께 계속 같이 성장하고 싶어. 더 크게.
내가 해보니까 이 투자가 너무 좋은 거야. 불과 오 년 전만 해도 우리 진짜 무주택이었거든. 근데 조그만 디벨롭 사업을 하나 시작하게 되면서 자산이 이렇게 불어날지는 단 몇 년 만에 몰랐어. 그러니까 내가 해봤던 거, 내가 가장 잘하는 걸 다른 사람이 하지 못하는 걸 우리가 대신해 주는 거잖아. 그게 일이잖아. 예를 들어 커피숍 왜 가? 내가 타 먹으면 되지. 치킨 왜 시켜 먹어? 내가 튀겨 먹으면 되지. 우리가 닭을 못 튀기기 때문에 하는 거 아니야.
어려운
이 일을 아무나 하지 못하잖아. 강남에서 꼬마빌딩을 디벨롭 하시고 그걸 갖다 재매각까지 해주는 사람은 나는 거의 없다고 보거든. 있을 수 있어요. 근데 못하는 분들이 많으니까 우리는 그런 능력을 갖고 있고 이 능력으로 다른 사람들 자산 불려주고 덕분에 우리도 돈을 벌고 같이 서로 윈윈하자는 마음인 거지. 말 그대로 진짜 사업이야, 사업. 나는 장사하고 싶진 않고 사업. 신원이 확실한 사람들이 해줄 수 있는 사람이 나는 우리라고 생각을 해.
사업체 운영에 대해서 좀 애착이 있어 보이시는데 어떨 때 가장 많이 생기나요?
그런 애착? 함께 하는 사람들도 너무 소중하고 그 사람들과 같이 돈을 많이 벌고 싶어서 계속 하고 있고, 그리고 내가 처음부터 이제 케이에스 공인중개사 사무소를 오픈할 때부터 지금까지 진짜 하나의 신념이 있어. 진짜 케이에스에 먹칠하면 안 된다. 어떤 사고, 어떤 실패가 있어서는 안 되라는 걸 내가 계속 그거를 가지고 있거든. 그래서 나는 이 신념으로 계속 일을 하고 있는 것 같아.
지금 밤 열 시에 네가 와가지고 이렇게 촬영하고 있는데 <laughs> 어떻게 애착이 안 갈 수가 있니?
본인의 노하우를 알려주시는 이유는
하나, 어, 못해.
노하우를 알려드려도 쉽게 할 수 없으니까.
잘하는 사람이 해줘야 되는 거잖아. 그분들도 현업이 다 있고 이미 건물 살 정도면은 다 훌륭하신 분들이야. 이미 뭐 아파트라든지 뭐 다른 재테크 주식이라든지 다 그걸로 훌륭하신 분들인데 이 분야는 모르시는 거지. 모르시니까 우리가 그걸 대신 해드리는 거지. 우리는 그거 하면서 너무 이제 좋아, 뿌듯해 되게.
지금 워킹맘으로 지내시는 건 어떠세요?
어, 나는 지금 도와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너무 행복하지. 왜냐하면 <laughs> 다 키워놨거든. <laughs> 지금 첫째가 육 학년, 둘째가 이제 내년에 초등학교 들어가기는 하는데 어머님이 봐주시고 계시고, 빨리 결혼해서 빨리 아이를 키웠다는 거는 그때는 진짜 너무 힘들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너무 잘했다 생각이 들어. 왜냐면 지금 이렇게 우리가 또 일을 할 수 있고 주말에 또 우리 또 즐길 수 있잖아.
그렇지.
그게 너무 좋은 것 같아.
그러면 성공한 워킹맘이 되려면은 어떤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세요?
아이한테 집착하지 마세요.
아, 그 정답.
음.
빙고. 그냥 음.
왜냐면 진짜 나도 그 옛날에 그랬거든. 아, 정말 맨날 울고 막 그랬어. 왜냐면 내가 일, <laughs> 진짜 지금 눈물 날 것 같은데 일 때문에 애를 못 본다는 게.
음.
근데 항상 우리 남편이 두 마리 토끼 잡을 수 없다.
그렇지.
둘 중 하나만 선택해라.
아, 정신교육을 제가 제대로 시켰어요.
나한테 너 애 볼 거야, <laughs> 일할 거야.
예.
근데 사실 애기를 볼 수 있는 상황은 아니었기 때문에 근데 내가 지금까지 이제 워킹맘으로서 일하면서 그래도 나는 내 나름대로 아이한테 고맙다기보다도 같이 성장하고 있다고 항상 얘기를 하거든, 아이한테.
그렇지.
재성아, 엄마가 미안하지만 우리는 같이 하고 있는 거야. 너가 지금 이렇게 학원을 다니고 있고 엄마를 도와줘서 고마워. 엄마가 너를 못 챙겨줘도 너가 너를 스스로 챙기고 있어서 너무 고맙다고 얘기해. 우린 같이 성장하는 거지 내가 쟤를 위해서 희생하는 건 아니거든.
그렇지.
어, 우리 가족 모두가 같이 좋은 환경에서 하, 하려고 하기 때문에 나는 어, 그렇게 같이 성장하고 있다고 생각을 해.
그렇지.
지난 시간에 대해서 아이들에게 미안하거나 아쉬웠던 점은?
음. 애기가 뭐 정말 어렸을 때 뭐 많이 못 놀아주고 그럴 때도 정말 미안했거든. 그때까지만 해도 사실 잘 몰랐는데 또 아이도 알더라고. 미안한 건 엄마 마음인 거지 아이는 다 느껴. 말만 해주고 정말 내가 이래서 이렇게 하고 하면은 아이는 정말 알더라고. 내가 왜 일을 하고 왜 시간을 같이 못 해주고 있는지를 알기 때문에 나는 그거를 첫째가 거의 초등학교 때, 어, 고학년 때 돼서 알았어.
음. 우리가 임대 아파트도 살았었잖아.
응.
그치. 거기서 이제 애들이 다 학교를 들어가잖아. 유치원 다닐 때는 몰라. 근데 학교 들어가니까 너는 몇 단지 살아? 너는 몇 단지 살아? 나는 삼 단지 사는데. 그래서 시무룩해서 들어와. 엄마 이 단지 이사 가면 안 돼? 왜? 아, 애들은 학교 끝나면 거기는 놀이터도 크고 놀이터도 막 한 네 군데 다섯 군데가 있다 그러더라고. 놀이터에서 노는데 자기는 이 집에 오면은 자기 친구들은 여기 없다는 거야. 그래서 놀러 거기까지 가는데 너 저기 사는 애가 여기 왜 왔냐. 친구들끼리 이런 뭐 놀림이 있었대. 그래서 아, 멘붕이 왔었어. 멘붕. 그래서 정말 그때 우리가 수원 분양 받아놓고 그거 돈 다 모아서 진짜 그 두 개까지 해놓고서는 그래서 내려가지 말고 그냥 이 단지로 이사를 가자. 그래서 우리가 서초일수로 이사 갔잖아. 근데 미안하진 않아. 왜냐면 내가 돈이 없다고 애한테 미안할 상황은 아닌 거거든. 근데 자극은 됐었지. 와, 안 된다. 이건 내가 진짜 더 벌어서 더 열심히 더 부가가치 높은 일을 해서 빨리 나도 저 집에 가서 저 동네 가서 저 단지 가서 살고 싶다. 그래서 그때 당시에 과감하게 선택을 했고, 그리고 그 아파트까지 이사 가려면 사실 몇 천만 원 더 모았었어야 돼. 그날 이후로 그때 엄청 일했어. 우리 또 안 쉬고 일했어. 주말이면 애들 맡기고 계속 나가서 일했어. 계속 나가서 일해서 결국에는 진짜 그 집에 들어갔지. 영끌에서 들어갔지만 들어가니까 단지가 소나무 냄새가 나. 나 진짜 감동했어 진짜.
<laughs> 어, 진짜.
저녁에 우리 이사 간 날 쓰레기 버리러 내려왔는데 어, 소나무 냄새가 나갖고.
진짜 냄새가 너무 좋다 이러면서. <laughs>
근데 그 차이점을 이사 와서 알았어. 그 전에 임대 아파트 살 때는 소나무가 단 한 그루도 없어. 근데 이 분양 아파트 가니까 소나무 냄새가 나는 거야. 너무 좋아. 그래서 앞에 있는 치킨집 어, 손 붙잡고 치킨집 가고 냄새가 너무 좋다고 그랬지.
냄새가 다르지 않아? 이러면서. <laughs> 진짜 찐으로 단계 단계 올라왔는데 진짜 눈물 난다.
정말로. 어, 그게 불과 오 년 전이에요.
<laughs> 음, 음.
임대 아파트에서 서초오아시스 아파트 간 날이.
그러면 가장 행복했던 순간이 꼽자면?
그때였던 것 같아. 내 집에 입주하고, 왜냐면 그전에는 이제 분양권을 내가 샀기 때문에 그 집에 입주를 못했었잖아. 근데 내가 내 집에 짐을 놓고 거기 단지 산책할 때 그때가 행복하지 않았어?
어, 행복했어.
<laughs> 제일 행복했던 순간을 물어보는 거야.
제일 행복했던 순간은 나는 당신을 만난 거야. 음.
<laughs> 미치겠다.
아니 진짜잖아.
감사합니다.
우리 정말 힘들게 그 바닥부터 이렇게 올라오는데, 어, 진짜
이렇게 우리 남편이에요. 응.
근 예쁘다고 다가 아니잖아요.
고맙지.
근데, 근데 김 대표님이 이제 결혼에 대한 확신을 준
아, 그럼. 느낌이야. 우리가 만나는 거 똑같거든. 우리 뭐 투자할 때 성공할지 실패할지 모르잖아. 근데 성공할 확률이 높으면 투자하는 거잖아. 똑같아. 어떻게 백 퍼센트 알고 결혼을 해. 세상에 그런 게 어딨어. 이십 년 넘게 따로 살다가 만났는데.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아, 이, 이, 이분은 팔십 퍼센트 이상이다. 왜? 선해. 사람이 착해. 남한테 피해도 못 주고 생긴 거는 세게 <laughs> 생겼는데 일 년 동안 사귀어본 결과, 그러니까 주변에서 이 사람을 욕하는 사람이 없었어. 단 한 명도 그런 사람 없었고. 근데 아니나 다를까 결혼해보니까 진짜 집에 먼지 하나 없고 머리카락 하나 없고 너저분한 거 없고 설거지 없고, 진짜 나도 돕고 같이 하지만 우리는 서로 말하기 전에 알아서 눈에 보이면 알아서 해.
또 해주세요. <laughs>
지금도 이렇게 일하고 막 밤에 막 여덟 시, 아홉 시, 열 시에 와서 진짜 또 일이 시작이 되거든. 또 빨래하고 청소하고 날 학교 갈 거 가방 잘 제대로 쌌는지 보고, 그 다음에 가정통신문 이런 거 보고, 다음날 이제 뭐 예를 들어 촬영이 있다, 어디 뭐 강의가 있다, 그거를 또 밤 열두 시, 한 시까지 연습을 하는 거.
집으로 퇴근.
혼자 맥주 먹으면서 노트북 켜놓고.
맥주는 꼭 마시면서 해야 됩니다.
음, 그럼 보면은 진짜 열심히 살아가.
<laughs>
근데 그러면서도 불평 불만 없고.
우리 거니까, 내 거니까 열심히 하는 거지.
아, 그 내 거래도 굳이 뭐 그렇게까지 안 할 수도 있는데.
대표님은 왜 서 대표님 이제 선택하셨죠?
잘생겨서? <laughs> 뻥이고.
큰일 나. 또 악플 달린다. 또 막 미쳤냐고 또.
아니 그 장난으로 한 거고, 나 책임감이 너무 강해서 신념이 좀 강한 거야.
음, 음.
그래서 와, 한번 내 인생을 걸어볼 만하다 그렇게 생각을 했어. 진짜 연하 남편인데도 불구하고 나 진짜 인생 아닌데 지금 근데 계속 사랑하는 것 같아.
한잔하세요. 음.
<laughs> 어,
매력이 있나 봐요.
아, 이상하신 분이네요. <laughs> 오늘 꿀밤 한 열 대 맞은 것 같은데요.
대표님 두 분의 사십 대는 어떤 모습일까요?
음.
더 화려하게?
저는 회장님?
<laughs> 사실 나는 어렵게 시작했지만 생각보다 또 빠르게 이뤘다고 생각을 하고 내 사십 대는 더 화려하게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열심히 더, 더 사업도 확장하고 더 열심히 일을 해서 내 은퇴는 사실 난 오십 대라고 생각을 하거든? 그럼 십 년이 남았잖아.
평생 일해야 돼요, 우리는. 죄송합니다.
갑자기?
아니, 아니.
나 오십 대까지만 하면 안 돼요?
안 돼, 안 돼.
<laughs>
아유, 그, 많이 바라보고 계시는 분들 어떡할 거고.
근데 첫 명품에 대한 이야기도 한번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아까 전에.
첫명품이 결혼 초기에 너무 힘들었어요. 너무 힘들어서 명품이라는 건 사실 생각도 못했고 그냥 달달이 그냥 미치지만 않아도, 그때는 막 진짜 통신비 오만 원, 케이블 인터넷 삼만 원 이런 것도 되게 예민할 때여서 한동안 꿈도 못 꾸고 있다가 삼 년 지났을까 명동 신, 신세계를 갔는데 기억하지?
기억하는구나, 샤넬. <laughs>
제가 거기에 이제 샤넬 매장을 어떻게 뜻하지 않게 갔어. 난 설마 사달라고 하진 않겠지. 그냥 구경만은 했는데 와,
덜덜덜. 그때 샤넬이 오르기 직전이었어. 였나 그랬다.
엄청 큰 돈이었어. 말도 안 돼. 진짜 막 삼만 원, 오만 원 갖고 발발 떨고 진짜 밥 먹을 때도 엄청 고민하고 먹고 막 이럴 텐데 진짜 애도 낳고 같이 일하면서 열심히 일하고 하루도 못 쉬고 일하고.
잠깐만. 기저귀 가방도 안 사줬잖아.
그것도 그렇지. 음. 지금 와서 이런 얘기 하는데 그때는 살 여력도 없었어.
<laughs> 어, 여러분.
근데 그 일정 시간이 지나니까 그래도 조금 괜찮아졌을 때, 근데 괜찮았던 수준이 막 지금 이 정도는 꿈도 못 꿀 상황이고, 정말 그 가방을 내가 육 개월 할부로 내가 샀어. 육 개월 할부로.
<laughs> 어, 지금 많이 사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지금 많이 사드리잖아요. 네, 그럼요.
<laughs> 음.
처음 받을 때 좋으셨어요?
너무 좋았지. 너무 좋았어요. 진짜.
음, 한번 보여주세요.
네.
음.
의미가 있죠.
어, 아까 소개는 했고. <laughs>
아, 이거.
와, 이거 얼마나 된, 얼마, 언제 적 거예요?
잘 매지도 않기는 한데 사실 이거 받기 전에는 막 결혼식장 가잖아.
유물이야, 유물이고 진짜.
좀 초라했거든.
그 확실한 목표 설정과 실행이 대표님의 약간 그런 거였잖아요.
응, 응.
그걸 하기 위해서 목표 세운 종이 있으시잖아요.
아, 그것도 가져올게요.
그게 아직도 있어? 아, 촬영 온다고 억지로 찾아놓은 거 아니야?
아, 이거는 내가 책을 쓰면서 그 많이 찾아봤어.
응. 아,
그때 당시에 통장도 다 찾아봤고, 이거 제가 요즘 책을 쓰고 있는데 그때 내년 초에 나옵니다.
음. 음. 책 언제 나와요? 아, 예.
<laughs> 제가 항상 붙여놓고 했던 건데 이 잘 안 보일 것 같아서 얘기를 제가 읽어드리면 제목 되게 웃겨. 재성이를 위한 멋진 워킹맘, 멋진 아빠 되기.
맙소사.
이거 몇 년 전에 하신 거예요?
이거 십, 십이, 십이 년 전?
재성이 애기 때 그거 십이 년 전? 어. 돌 지나고 내가 목표를 세운 거야. 왜냐면 그때 이제 시부모님한테 아이를 맡겨놨기 때문에 그때는 아이를 너무 키우고 싶은데 못 키우고 이렇게 떨어져서 일만 해야 되니까 어떻게 빨리 얘랑 같이 살 수 있을까. 이게 <laughs> 일 번이 그거야.
누가 보면 원양어선 탄 줄 알겠다. <laughs>
평일에 딴 생각 안 하고 열심히 일하고 주말에 최선을 다해 재성이와 놀아주기. 사실 근데 이것도 못했지. 주말에 못했고. 외식, 회식 절제하고 집에서 밥 잘 챙겨 먹기. 우리 건강이 우선.
음.
그래서 우리가 또 사골국물을 이 주 동안 끓여 먹은 적도 있잖아.
아, 진짜 밥값 아끼려고 둘이 뭐 할 줄도 모르는데 정육점 가가지고 사골을 사가지고 오만 원어치 사가지고 그거 끓여가지고 세 번을 우려 먹었는데 그걸 이 주 동안 먹었어.
<laughs>
이 주 동안.
그랬던 적도 있고.
음.
삼 번 이거 더 웃겨. 매일 더 많이 사랑하고 아껴주기. 진짜 사랑했나 봐요.
아, 뭐가 웃겨.
<laughs> 네.
그게, 그게 팩트지. 응.
이게 팩트고 지금도 그래.
안 사랑해요?
지금도 그래. 지금도 제일 더 많이 아끼고 사랑할 거고.
음, 그럼.
네 번째, 최선을 다해 사무실 잘 이끌어 나가기.
그때 회사 규모가 아니었죠.
이때 사무실.
사무실 규모였죠. <laughs>
<laughs> 최선을 다해 사무실 자, 잘 이끌어 나가기. 어. 사무실이라고 표현을 했는데 그때 이때가 이제 내 첫 회사. 다섯 번째는 최소 월 이백만 원은 적금할 것.
음.
정기예금 백만 원, 청약예금 백만 원. 이거 했을까요? 못했을까요? <laughs> 못했죠.
아, 쉽지 않죠.
나가는 게 많은데.
그럼요.
왜냐하면 벌어도 또 나가는 게 많더라고. 그렇게 못 모았었지만 모을 때는 확 모일 때도 있었어. 그래서 실현을 한 것 같고, 지치지 않기 위해 자신들을 위해 조금씩 투자하기.
음. 못 모인 이유가 저거예요.
자신을 위해 투자해서.
이게 약간 핑계대기인데 약간 그런 잠깐의 명품 이런 것들.
네. 아, 그 가방 왜 나오나요, 거기서? 그 육 개월 동안 냈다니까요. 그러니까 이제 정기적금이 안 들어가는 거지.
그리고 이게 제일 제목과 같은데, 재성이와 함께할 그날까지 우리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기, 긍정적인 마인드로 화이팅하기.
아.
이걸 항상 내가 냉장고 앞에 붙여놓고 매일 출근할 때마다 보고 다짐을 했었던 다짐일기입니다. 책을 쓰려고 막 그런 통장들, 정말 가계부도 썼었거든. 가계부 막 이런 거 보면서 이런 게 다 있더라고. 아직 안 보여.
지금이야 이렇게 웃으면서 얘기하는데 옛날에는 재성이가 수원에 있어 이제 우리 부모님이 봐주셨으니까 토요일날 가끔 내려가서 보고 자고서 아침에 일요일날 아침에 올라오는데 애 울었어.
음. 내가 맨날 울었지.
울면서 올라왔어. 얘가 처음에 이제 어릴 때 할머니 할아버지랑 있으니까 할머니 할아버지를 더 좋아하는 거야.
얘는 왜 엄마를 못 알아봐.
어, 못 알아본다 그러면서 올라오면서 내가 데리고 와서 키워야 되는데 이러면서 많이 울었어.
<laughs> 눈물 난다. 어, 나 진짜 막 원망도 많이 했어, 원망도.
음.
도대체 내가, 그럼 너 혼자 일을 하고 내가 애기를 볼게. 우리, 내 애기가 나를 못 알아보잖아.
그랬으면 오늘날에 없었다니까. 음. 둘째 때는 안 그러더라고요. <laughs> 첫째 때는 예.
<laughs> 다 엄마를 알아, 알아보더라고요. 크니까.
음, 역시 그래서 투자도 한 번 하신 분들이 두 번 하는 거예요.
어, 아, 오늘 이렇게 우리가 막걸리를 이렇게 앞에 두고 또 두서없이 이렇게 떠드는 것 같긴 한데, 사실 우리 피디가 또 질문해주고 해서 우리 얘기를 하게 되었는데, 열심히 살았구나.
예.
그리고 지금도 열심히 하고 있구나. 사실 지금 화면에 보일지 모르겠지만 입술 불이 터가지고 약간 지금 창피하긴 한데,
생각보다 되게 많이 멀리 와 있더라고 우리가. 어, 진짜 짧은, 짧은 시간에 많은 걸 이뤘고 이 건물 투자가 처음 시작이 되면서 몇 년 만에 너무 급성장을 많이 했더라고요.
돌아보니까
돌아볼 시간도 없이 진짜 바쁘게 계속 살아왔는데 오늘 이렇게 먹으면서 얘기를 해보니까 진짜 나랑 같이 일하고 있는 구성원들에 대한 감사함, 그리고 이렇게까지 올 수 있게 도와준 부모님, 가족들, 지금 항상 뭐 옆에서 이렇게 잘 해준 진영쌤도 너무 고맙고, 이런 감사한 분들을 위해서 더 열심히 살고 더 열심히 일해야겠다 라는 생각이 들고, 내가 올라가면 혼자 잘났다고 올라가는 것보다 같이 방금 말했던 모든 사람들을 같이 올리면서 같이 올려주면서 먼저 솔선수범해서 먼저 앞서 나가면은, 같이 이끌어주고 나가면은.
네. 정말 찌글찌글했던 거부터 다 풀어놓은 이유는 우리가 정말 절대 한 번에 이렇게 한 게 아니라, 그리고 누구한테 도움을 받아서 한 게 아닌 정말 힘들었었던 시절을 다 겪고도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것을 좀 많은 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고, 투자에 대해서 지금 뭐 시장이 힘들고 좋을 때는 또 많이 두려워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뭐 그분들한테 지금 투자하라고 말씀드리는 건 절대 아니에요.
그렇지. 그럼 우리는 사라고 안 하잖아. 그럼 운명이야, 운명.
그, 그렇지만 어.
물건 사는 거는
그렇지만 계속 이렇게 공부하시고 관심을 가지고 한다면 정말 누구도 할 수 있다는 것을 저는 정말 증명하고 싶습니다.
인연이 돼야 돼, 인연이. 이게 정말 간절히 원하는 사람들끼리는 만나게 돼 있거든. 그 에너지는 반드시 만나게 돼 있어.
네, 오늘 이렇게 저희가 또 이렇게 술 한잔 하면서 저희의 옛날 얘기를 또 해보았는데요. 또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오늘은 저희는 마무리 잔으로 짠 하면서 마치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저희는 퇴근하고 둘이 이렇게 잘 마십니다.
짠. 네. 자, 내일도 화이팅.
짠! 네, 화이팅!
음.
사랑해 또.
에?